우리가 무언가를 이루려고 시작했지만 흐지부지 되었을 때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내 의지가 부족했어. 사실 그 원인은 꾸준한 실행력이 뒷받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말 의지가 부족해서 꾸준한 실행력이 뒷받침되지 않게 만든 것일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들의 실행력은 당장 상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당장 실행력을 높여주는 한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우리가 어떤 목표를 세우고 행하는 과정에서 보통 의지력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무엇인가 새로 시작하고 원하는 레벨까지 가고 성취를 한다는 것은 사실은 게임 말고는 지루하고 힘든 과정이에요. 우린 일단 이 부분을 인정하고 가야 합니다. 어떤 편법이나 특별한 방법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재미있게 만들어준다라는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귀찮고 지루하고 힘든 과정을 겪어야 하는 거는 어, 맞다라는 거죠. 팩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끝까지 해 나가려면 이런 부분이 재미있어질 때까지는 꾸준히 실행을 하면서 실천력을, 실력을 높여 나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보통 실력이 생기면 어떤 분야든지 퍼포먼스를 전보다 더 넓게 낼 수 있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고 재미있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쉽지만은 않은 과정은 사실 우리의 의지력에 기대게 해선 안 됩니다. 의지력은 쉽게 생각하면 하고자 하는 마음이에요. 다시 한번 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우리 마음은 갈대와도 같아요. 굉장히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 한다는 거죠. 오늘은 열정이 넘치더라도 내일은 조금만 피곤하면 그 열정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을 때도 있을 겁니다. 아마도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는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기 전까지는 최대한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꾸준하게 하면서 실행력에 집중을 하고 우리의 실력을 높여가야 해요. 여러분들은 쉽게 변하는 것을 믿고 싶으신 건가요? 믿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변하지 않는 것을 믿고 싶으신가요? 당연히 후자겠죠. 꾸준히 실행하고 싶으시다면 의지력처럼 변하는 것이 아닌 변하지 않는 나의 환경을 설정하는 것에 베팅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할 수밖에 없는 조금이라도 더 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시스템, 즉 환경을 만들고 매일매일 그냥 해나가는 그런 습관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어떤 방법론적인 부분들보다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환경 설정을 하는 자세한 방법은 또 추후 영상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다시 돌아와서 환경이 중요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의지력, 의지가 실행력에 아예 도움을 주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의지는 쉽게 꺾인다는 점이 있다는 걸 지금까지 말씀을 드린 거고요.
굳이 수치화를 한다면 저는 환경이 필요한 퍼센티지는 팔십 퍼센트, 의지는 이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환경에 비하면 의지는 정말 조금 들어가는 부분이긴 한 거네요. 그죠? 자, 지금부터 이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 의지를 적용해서 실천력을 높이는 한 가지의 심플한 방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바로 오 초 법칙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기를 매일 하길 원한다면 알람이 울렸을 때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카운트다운을 하고 바로 일어나는 겁니다. 내 감정, 내 지금 피곤함 이런 거와는 상관없이, 그런 생각과는 상관없이 오 초 동안만 게으를 수 있는 여유를 주고 그 다음에는 가차없이 몸부터 일으키는 거예요. 오 초 동안 게으를 수 있는 여유, 한번 생각해 보시면 너무 짧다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오 초가요, 심리적으로 주는 위안감은 정말로 크게 다가옵니다. 오 초 동안 난 쉬었다. 그러니까 일어나자라는 느낌으로 이제 좀 실천력을 높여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 방법으로 아침에 되게 잠이 많은 사람이었는데 요즘은 굉장히 일찍 일어나는 그런 새나라의 어린이는 아니고 어른이로 <laughs> 바뀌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 초 후에는 생각하지 않고 일단 몸부터 움직이는 거예요. 되게 간단하죠? 효과는 정말 보장하니까요. 꼭 당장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당장 여러분들의 실천력은 올라갈 것이, 것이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은 이렇게 실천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성, 성장을 응원하고요. 우리 자주 만날게요. 스몰베러였습니다.